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오전장 이제 거의 마감에 임박하는 시점에 이르고 있고요. 11시 43분, 네, 4월 24일 월요일 11시 43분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또 유니온이라는 종목이고요. 그간 제가 이제 뭐 바이오 섹터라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이제 시장의 중심 테마들을 많이 언급을 드렸었는데, 오늘 조금 특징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 이 바로 이제 뭐 희토류 관련 수혜주인 유니온이 시장에서 좀 부각을 받고 있길래 이거를 좀 매수하신 분들이라든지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좀 뭐 매도 전략을 세워야 될지 그런 부분들이 아마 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니온이라는 종목은요, 다들 아시다시피 희토류, 북한 광물자원 관련 수혜주로도 시장에서 이제 큰 부각을 냈었던 종목이고, 그 밖에도 중간중간에 특징주 기사가 나오면서 자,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 자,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 관련주로서 시장에 큰 반응이 나왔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우선 제가 생각을 할 때 지금 이렇게 지수가 안 좋고 시장의 테마가 조금 공백인 시점일수록 이렇게 희토류 관련주라든지 품절주, 그리고 안전자산 관련주, 자, 여러 가지 지수 역행 테마로서 수급이 사실 뭐 이유 불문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개별적인 호재 재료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수 역행 테마가 지금은 조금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조금은 관심 있게 보고 오히려 지금 시점에 매도 전략도 한번 좀 세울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이 유니온에 대한 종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처럼 자, 시장이 지수 역행주와 지수 순행 테마 이 두 가지 테마로 일단 뭐 돈이 움직이고 수익이 나고 손실이 나는 그런 시장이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점의 지수 상황은 어떤 상황이고 어디까지 열려있는 가능성인지를 체크를 하시고요. 거기에서 대응하는 방향을 잡아 나가셔야 되는데, 자, 그런 기준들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내가 어떻게 기준을 잡고 나아가야 되는지 조금 기준이 안 잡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영상도 물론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당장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 아래 번호 보이시죠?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게 되면요, 지수 역행 테마들이 어떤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기준과 그리고 지수 순행 테마들이 어떤 시점에 반등이 나올지에 대한 그런 방향성과 시점에 대한 타점이 나왔을 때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 실시간으로 종목과 지수 상황 브리핑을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겨주신 분들한테도 물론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을 업로드 시켜드리고 있는 이 내용, 영상에서도 큰 틀과 지수 상황에 대해서만큼은 아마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유니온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 전략에 대한 대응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니온은 지수 역행주이기 때문에 이 지수 상황에 맞춰가지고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고 어떤 시점일 때 조금 매도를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세울 줄 아셔야 됩니다. 지금 먼저 코스피 일봉 차트를 살펴보시게 되면요. 지금 단기 이평선, 네, 아마 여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16일선이거나 10일선 둘 중에 한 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시점까지는 제가 볼 때 밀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추세가 이미 무너졌기 때문에. 자, 추세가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렀다가 갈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열어놓고 시장을 관찰을 해야 된다. 자, 지수가 꺾이면은 그 꺾이는 거에 대한 그 하락폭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하락폭만큼 지수 역행주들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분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분봉 차트 같은 경우에는 당일 시가 2538포인트를 이탈을 해버리고요. 그리고 현재 최저점 2523포인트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계속적으로 신저점을 갱신을 하고 있고, 신저점을 갱신하고 있는 과정 중에서 반등이 나올 것처럼 분위기를 잡아두고서는 결과적으로 네, 어떻게 됐나요? 지수가 이탈될 것 같은 조짐이 보이자 말자, 네, 지수가 이탈될 것 같은 조짐이 보이자 말자 지금 이 유니온이라는 종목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최저점 2230포인트에서 2523포인트에서 저점을 이탈할 것 같은 시그널이 나오자 말자 바로 이 유니온이라는 종목이 오늘 전고점을 뚫어주는 그런 패턴이 나와줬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이 수급이 계속 악화가 될 때는요, 이런 지수 역행 테마가 돌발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되고, 이 종목을 매도를 하고 힘이 빠지는 구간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지수가 오히려 정배열로 살아 돌아가거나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그런 시점일 때 분할 매도로 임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점이 깨지는 시점, 자, 이렇게 저점이 깨지는 시점에 급등이 나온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니온이라는 종목도 오늘 지금 급등이 나왔던 시점을 체크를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시가 7,420원을 뚫어주는 시점에 대한 시점이 어떤 시점이었냐? 바로 11시 18분 19분대였습니다. 11시 18분 19분대가 오늘 최저점을 찍었던 구간이라는 거죠.
자, 아니 종목이 최고점을 찍었을 때가 지수가 최저점을 찍는 구간이다. 자, 그 말 자체가 이미 지수 역행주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게 되겠죠. 대표적인 일반적인 종목들은 지수가 꺾임에 따라서 종목도 같이 꺾이기 마련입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은 어떤가요? 지수가 이탈되고 지금도 음봉이 나오자마자 계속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간다는 특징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코스피 지수가 여기 지금 노란색 선, 자, 이 선이 어디까지인지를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 2510포인트까지입니다. 자, 2510포인트까지 밀린다라는 걸 가정을 한다 했었을 때 지금 장중에 지수가 이렇게 깨진다라는 거는 오후장까지도 더 깨질 수가 있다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역행 테마는 여기 닿는 구간대까지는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 전략, 뭐 앞전에 있었던 기술적 반등의 구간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지수 상황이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체크하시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라간다라고 하면 처음에 만들어졌었던 고점 구간대, 자, 8,500원 구간대에 대해서 8,500원 round figure 구간에서 아무래도 한 차례 기술적 저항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와중에서도 갑작스럽게 지수가 변고 흐름을 만들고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지금부터 오히려 지수 순환주인데, 지수 연계주인데 아직까지 큰 시세를 못 내고 올바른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섹터가 어떤 섹터인지를 판단을 해서 발빠르게 지수가 반등이 나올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 종목군들이 지금 볼 때는 제가 볼 때 미래차입니다. 미래차. 대부분 반도체 섹터도 음봉, 네, 그리고 뭐 AI 챗봇 섹터도 음봉. 근데 미래차 섹터들 중에서는 특정적인 종목들이 지금 자리를 잡아 나간다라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래차 섹터들 관심 종목군에 조금 빼두시고요. 그리고 지수 역행 테마 중에서도 지금 현재로서는 이 희토류 관련주가 올라가고 있지만 방산주, 자, 이 방산주도 같이 관심 종목으로 분류를 해 두셨다가 지수가 만약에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싶으면은 미래차 쪽에 체크를 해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지수가 추가적인 하락이 더 이어진다. 자, 그러면은 방산주 쪽도 이제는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방산주가 아니고 희토류주가 더 가버리면은 그날의 주도주는 뭐 당연히 희토류주가 되겠지만은 개별 재료가 노출돼 가지고 새로운 테마가 형성되기 전까지는 지금 이 두 섹터를 관심권에 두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시점은 어디까지나 4월 24일 오전 11시 50분에 대한 기점의 관점이고요. 오후 시장이 됐었을 때 또 시장이 어떻게 변하고 새로운 테마가 또 어떤 자리를 잡아나가는지에 따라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변화될 수가 있다. 자, 주식시장이라는 건 늘 이렇다는 겁니다. 네, 어떤 시점과 어떤 상황일 때 계속적으로 추세와 종목이 수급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크게 의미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지금과 말씀드리는 내용들에 대한 정보들을 받아보시고 바뀌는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멘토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조금은 더 든든하고 조금 안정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좀 주식시장에 대한 경험이 부족한데 조언을 얻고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